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적왕 자반입니다. 오늘은 저의 새 친구가 있는데요. 다시 새 친구가 생겼습니다. 바로 고양이입니다. 애완견 고양이는 아니고 제가 불쌍해서 좀 키우고 있는데, 지금 제가 여기가 어, 고, 고양이의 이름을 따서 고령이라고 지었거든요. 그 고령이라고 지은 이유는 따로 있어서, 근데 좀 개인정보라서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얘 이름은 고령이고요. 지금 <laughs> 밥을 먹였더니 잘, 아주 잘 먹네요. 좀 아침에 밥을 못, 못 먹은 것 같아요. 하고 얘가 좀 안타까운 게 눈이 좀 안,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가보니까 병원, 병원 같은 데 가보니까 그 뭐지, 꼬리가 좀, 꼬리가 좀 이상이 있고 눈에도 좀 이상이 있다고 해서 제 좀 불쌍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제 찍을 때는 고령이와 찍는 시간이 많을 테니 찍는 시간이 많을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음, 밥 먹어. 어, 근데 지금 밥이 냄새를 맡고 지금 찾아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빛, 밤에 빛, 빛이라도 막 그런 거나 다 보면은 막 따라오고 해서 좀 걱정, 밤에 걱정이 되는데 집에선 제가 못 키워서 밖에서 지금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어떤 그 뭐지? 저기 어떤 상자를 버리는데, 아, 물론 쓰레기통은 아닙니다. 쓰레기통은 아닌데 뭐 골목 같은 데에다가 제가 키우고 있어요. 하니까 악플, 악플은 달지 마, 말으시고, 이제 고령이와 유, 유튜브, 유튜브를 하면서 고령이와 찍는 시간이 많을 겁니다. 고령, 고령, 고, 고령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를 여러분들이 댓글에 좀 적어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저에게 좀 추천, 어떻게 키워야 할지 추천 좀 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